안녕하세요, 소배당입니다. 지난주 투자보고에 액면병합 관련하여 yieldmax 매니저가 인터뷰했던 내용을 말씀드리며 병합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는데 올리고 1시간이 채 지나지 않은 시점에 ULTY의 주식병합 소식이 들려와 많이 당황했습니다. 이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저는 한 주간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이번 주 투자 보고 드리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해 보겠습니다. ULTY 주간 현황입니다. 지난주에도 엄청난 수준의 하락을 했는데 이번 주도 다를 것 없이 하락이 진행되었고 4달러 아래로 내려가며 다음 주 배당금 역시 하락할 가능성을 많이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최근 포트폴리오를 교체하며 상승장 전환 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지만 비교적 안정적으로 교체한 뒤에도 기존에 주었던 고배당을 잘 유지해 줄 수 있을지 의문이 들게 되었습니다. 제 시스템을 움직이는 핵심 종목인 만큼 고배당 유지가 안된다면 유지를 위해 모으기 금액을 한 번 더 긴축해야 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. 여유자금이 아직 남아있는 관계로 약 2주 정도 지켜본 후 모으기 금액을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는 12월 1일 10주를 한 주로 바꾸는 주식 병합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병합한다고 갑자기 배당금이 줄어들거나 하지는 않지만 예로부터 주식 병합을 한 뒤 좋은 모습을 보여준 종목이 거의 없다시피 하기에 많은 분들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. 저는 변함없이 보유하며 배당금을 누적시켜 갈 예정입니다. 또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교체한 만큼 만약 주가가 잘 상승해 준다면 배당금이 이전보다 적어질지라도 점진적으로 고배당 상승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난주보다는 아주 미세하게 더 높은 배당금이 선언되었습니다. 주당 0.0642달러를 선언해주며 그나마 하락은 면했습니다. 이번 달은 총 4주분 배당금을 받게 될 예정인데 ULTY의 배당금 총액으로 약 세후 65만원 정도 수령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포트폴리오가 변경된 ULTY의 배당금의 지급 수준을 다시 판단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내년 1월까지의 흐름을 잘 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. ULTY 원금 회수율입니다. 현재 제가 투자한 원금은 약 12,244달러이고 세후 받은 누적 배당금은 약 3,755달러입니다. 원금 회수율은 약 30.67%입니다. 배당금이 줄어들며 회수율이 올라가는 속도가 조금 느려졌지만 곧 개선될 거라 믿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2028년까지 모아가는 포트폴리오 현황입니다. 지난주에 비해 더 하락한 2028 포트폴리오입니다. 최근 미국 주식장이 강한 하락세를 보이는 만큼 제 포트폴리오 역시 같이 흘러내렸습니다. 이런 하락장에 두려움과 망설임 없이 꾸준히 모아가는 걸로 대응해 나가면 분명 좋은 결실을 맺어낼 수 있다고 믿어봅니다. 시스템이 있기에 멈추지 않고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이런 하락장이 마냥 밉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
큰 흔들림이 없던 DGRW도 이번 주엔 큰 수준의 하락이 일어났지만 제가 모아가고 있는 QLD, SPYI나 ULTY에 비하면 적은 수준의 하락이어서 머지않아 해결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. 12월엔 산타랠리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커버드콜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이 시기를 지나 어떤 상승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DGRW였습니다. SPYI도 하락했지만 매주 제가 말씀드리듯 가장 맘에 들어하는 ETF인지라 사실 주가가 얼마인지도 신경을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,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꾸준히 모아가다 보면 어느새 주가와 배당을 둘 다 잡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얼른 수량이 채워져서 스스로 하루 1달러 매수를 감당해내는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. 다음은 비투상환 프로젝트로 모아가고 있는 QLD입니다. 지난주에 비해 더 파멸적 하락을 보여준 QLD입니다. 이번에 주식이 2분의 1로 역분할되어 주가가 많이 낮아져서 이제 한 달에 1.3주 정도는 수량을 채울 수 있게 조정이 되어 모으기가 한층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. 이 하락기를 잘 견디고 상승장을 맞아 B2 프로젝트를 멋지게 끝내기 위해 인내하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한화로 약 40에서 41만원 정도를 오르내리는 상황인데 해외 영향으로 더 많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어서 실제로 목표 금액에 도달할 때쯤 확률이 높다면 환율로 인해 더 이른 상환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모으기 금액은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1달러 감액하여 진행된 한 주였고 47회차까지 진행되었습니다. 아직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더 남았다고 생각하기에 이 하락장을 더 이용할 수 있도록 현금 흐름이 더 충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향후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그저 정해진 규칙대로 이 시스템을 유지하며 마음 편하게 지켜볼 예정입니다. 주간 총평입니다. 큰 하락 끝에 원화 역시 손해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. 아무리 환율이 높아도 주식시장의 파멸적 하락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더욱 본업과 내 할 일들에 집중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장기 투자, 시스템 투자를 한다고 해도 내가 주식시장 외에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나 취미같이 마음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요소가 없다면 불안한 것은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 한 주는 일도 바빴지만 차량 이동 시간이나 자기 전 주가를 확인하지 않기로 마음먹고 실천에 옮겨보았는데 처음 2일 정도는 어려웠는데 어느새 신경 쓰지 않게 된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 주도 이런 불안함 덜한 한 주를 보내보길 기도해봅니다. 우리의 투자는 실패가 없습니다. 포기하지 않으면. 주중에 토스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. 내가 산 주식의 현재가 어둡다고 해서 미래까지 어두운 건 아닙니다. 분명 우리가 어떤 주식을 매수할 때 상상했던 목표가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것이 어떠한 목표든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빠르게 달성되지 않는다는 걸 새삼 느낀 한 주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 어떠셨나요? 이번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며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지금 부탁드립니다. 소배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